관세음보살. 예, 먼저 멸법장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 마르누께 사바하, 오 마르누께 사바하, 오 마르누께 사바하. 예, 예, 유튜브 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 또 어, 들어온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요즘은 이 풍수지리에 대해서 관심은 많이 없어졌습니다만은, 예, 이제 윤달이 이렇게 들어오다 보면, 예, 스님, 음, 원래 윤달인데, 예, 저희들 묘를 이장하려고 하는데, 예, 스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예, 질문들이 많이 들어온답니다. 예, 예, 오늘은 예, 풍수지리, 예, 풍수지리에 대해서 한 세 번에 걸쳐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오늘 음택, 묘지에 대한 얘기를 하겠고요. 또, 어, 그 다음 날은 예, 양택, 예, 집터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고, 세 번째 날에는 장식, 인테리어 어, 풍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이 풍수라 하면 말 그대로 바람과 물에 대한 얘기입니다. 예, 물바람이 잘 조화된 이 지리적 여건, 음, 여기에 대한 학설이 그냥 막 풍수지리라 이렇게 보면 됩니다. 예, 그래서 조화된 자연환경, 균형 잡힌 산천경계, 이것이 예, 풍수지리의 핵심이자 특히 음택에 있어서는 음, 이것이 가장 골격입니다. 예, 다시 말씀드리면, 예, 죽은 사람을 위한 이 음택 풍수가 있고, 또 산 사람을 위한 양택 풍수가 있고, 또 그 안에 공간, 공간에 대한, 예, 이건 신조어입니다. 뭐 공간 풍수 또는 인테리어 풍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예, 예, 오늘은 특별히, 예, 묘자리에 대한 말씀부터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예, 풍수지리, 특히 음택 풍수에 대해서는 지간마다 주장이 좀 다르고 해서 아주 난해한 부분이 많고, 또 닭이망양하기로 유명한 것이 이 묘터 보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예, 요즘 와서 이 풍수지리, 특히 음택 묘에 대한 문제가 많이 아주 급격히 줄어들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왜냐? 요즘은 화장 문화가 발달하게 됐고 또, 어, 외지에 다 나가서 살다 보니 묘지 관리가 그게 보통 문제가 아닌 겁니다. 아, 그래서, 어, 요즘은 오히려, 어, 묘를 쓰기보다도, 어, 묘를 다 개장, 묘를 열어서 그 안에, 에, 뼈 또는 조금 흙을 떼내서 그것을 가족 공동묘지 또는 문중 공동묘지 뭐 이런 데 비석 세우고 거기에 그 뼈 또는 흙을 조금 넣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공원 묘지화하는 그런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예, 제가 살고 있는 이곳 간포도량, 어, 저 뒷골짜기에 가보면, 예, 김씨 종중묘가 있는데, 예, 대부분 다 그런 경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 주위 산을 돌아다녀 보면 파헤치진 묘가, 개장된 묘가 엄청 많습니다. 아, 그래서 그 개장된 묘가 어디 딴 데 간 것이 아니고 대부분 이 문중묘, 그 문중묘라 해서, 음, 특별히 무슨 뭐 묘의 봉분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비석 하나 두고 비석 아래에 작은 비석입니다. 작은 비석. 그 아래에 제가 보기에는 납골 뼈가루나 또는 흙을 누웠던 흙을 거기에 갖다 두지 않았는가 생각합니다. 예, 그러한 비석이 예, 뭐 수십 개 있어요. 어. 음, 그러니까 이 주위 일대 산에 있는 김씨들 그 묘는 대부분 다 이렇게 한쪽으로 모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예, 그런데 다녀보면 가끔 아직 묘를 파가지 않은, 에, 그러한 묘, 묵묘가 많습니다. 어, 그런 경우에는 뭐 관리가 어느 정도 돼 있는 묘도 있지만은 바로 마을 뒤산에 마을에 붙어 있는 산인데 최근에도 제가 가보면서 야, 이거 이렇게 해서 묘를 쓸 필요가 있겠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묘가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한 사, 오 년 전만 하더라도 묘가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었는데 지금 가보니 완전히 뭐 아카시아가 막 그 묘 꼭대기에 막 올라서 있고, 어, 억새, 아주 억센 풀들이 아주 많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뭐 완전히 뭐 이제 후손들이 그 묘를 버린 것 같아요. 어, 후손이 끊어졌든지. 그럴 것 같으면 굳이 뭐 묘를 쓸 것이 있는가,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어, 그래도 이제 옛날 사람들은 동기감흥이란 말이 있듯이 묘를 잘 서면 후손들이 복을 받는다는데, 발복한다는데 그 묘를 그래도 잘 서면 안 좋냐, 예, 이렇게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아직도 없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객관적으로 가만히 생각해 보면, 예, 이 세트에 명당이 나온다는 것은 아주 어렵습니다. 수천 년 내려오면서 명당을 찾았을 텐데, 예, 지금까지 남아있는 명당이 이 좁은 땅덩어리 안에 있겠느냐 이겁니다. 예, 없어요. 그러면 지금처럼 묘를 이장해 간 뒤에 거기에서 뭐 명당이 있다면 찾아도 되지 않느냐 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풍수지리학에서는 한 번 썼던 묘자리에는 에, 기운이 이미 다 빠졌기 때문에 묘를 써도 소용없다, 오히려 악터다 이렇게 말해요. 그렇고 보면 음, 한 번 썼던 묘자리는 개장해서 딴 데 이사 갔다 할지라도 못 쓰는 거니까 더욱더 명당터가 남아있을 여유가 거의 없다는 겁니다. 예. 요즘은 또 공원묘지라 해서 많이 쓰는데, 그건 뭐 이제 옛날로 말하면 공동묘지 비슷한 건데, 거기에 명당이 있는 것은 대단히 힘듭니다. 아무튼 그래서 어, 지금 와서는 이 음택풍수, 어, 묘지풍수는 막, 예, 소용없어진 상황이 되지 않았느냐, 예, 그렇게 생각하면 맞습니다. 예, 그래서 묘를 잘 써서 발복하겠다 하는 생각은 뭐 버려야 되고요. 뭐 이제 고인이 돌아가시면서 나를 꼭 나는 음, 묘를 써다오 이래 하면 뭐 고인의 뜻에 따라서 모시는 것은 뭐 그것은 뭐 예, 효심으로서 무방한 겁니다. 예, 그렇지만은 묘를 써서 발복하겠다는 생각은 예, 이 지금 이미 좋은 명당은 없어졌기 때문에 예, 뭐 그럴 필요는 없다. 이제 그런 말씀 드리고, 또 이 묘를 잘못 써서 물이 찬 경우가 없지 않아 있어요. 예, 물이 차지 않은 일반적인 경우에는 예, 저희들이 이렇게 다녀보면 한 삼십 년 정도 되면 거의 이 뼈까지도 다 녹아 버립니다. 그러한 곳이 뭐 어찌 보면 좋은 터지요. 만일에 시신이 그대로 있거나, 예, 뼈가 아직 삼십 년이 지났는데도 남아있다면, 음, 예, 그 묘지에 대해서는 예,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 예, 그 참으로 그런 묘는 개장을 해서, 어, 그걸 화장해서, 어, 납골당에 모시든지 해야 합니다.
예, 보통 묘의 이 어떤 발복, 묘로 인해서 복이 나오는 그 기간 또는 묘 때문에 예, 화, 복이 있다면 반드시 또 화가 동반됩니다. 어, 화를 불러일으키는 그 기간을 보통 삼십 년 정도 됩니다. 삼십 년. 그러니까 한 삼십 년 안에 음, 그 묘로 인해서 덕 못 보면 못 본다 이 말입니다. 예, 대신에 삼십 년 지났는데도 어, 만일에 시신이 썩지 않고 있다면 그거는 좋은 터라고는 볼 수가 없어요. 물이 차 있는 거죠. 그럴 경우에는 그냥 막 개장해서 납골당 또는 가족 묘원에 모시는 것이 예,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이 묘 때문에 사실은 어, 우리 옛날 사람들은 예, 말도 많고 탈도 많습니다. 뭐 묘를 잘못 써서 그렇다, 어, 묘 때문에 그런 일이 생겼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지요. 우리나라 아주 대통령 한 분이 예, 묘 때문에 들어 구설수에 올랐어요. 예, 그 가족들이, 그 후손들이 잘못됐을 경우에 예, 그때는 하, 그 가족이 그랬던 것은 그 직관이 그때 대통령 묘터를 잘못 잡아서 그렇다. 그때 당시에는 당대에 가장 어, 유능한 직관이 그 묘를 잡았을 거 아닙니까? 묘터를. 예, 그러니까 자손이 좀 안 되니까 그걸 갖다가 묘터에 갖다가 그 구실을 갖다 붙이는 거죠. 근데 그 이후로 또 후손이 예, 반짝 좀 잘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봐라, 그, 그 직관이 잘 묘터를 잘 잡아서 예, 가족들이 저리 잘 안 되느냐, 후손이 저렇게 잘 예, 막 번성하지 않느냐, 또 이렇게 말 갖다 붙였어요. 예, 근데 우리 사람의 이 운이라 하는 것은 예, 길흉화복이 늘 예, 한 행렬로 가는 것은 아니잖아요. 어, 기복이 있기 마련이죠. 좀 이제 좀 잘못됐어요. 좀 잘못되니까 이제는 아예 이제 묘에 대해서는 아예 말도 안 해요. 어, 다 자기 복이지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어쩌면 아주 합리적인 생각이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혹시 예, 이 시대에도 고인의 뜻에 의해서든지 아니, 아니면 예, 자식들의 주관에 의해서 묘를 쓴다고 할 때는 예, 정말 잘 관리할 수 있는, 자기 당대에는 예, 관리할 수 있는, 예, 뭐 좀 욕심낸다면 한 삼 대까지는 예, 관리가 되는 예, 그런 묘를 쓰되 물 빠짐은 잘 보셔야 돼요. 물 빠짐. 아까 그 풍수라고 했죠. 뭐 바람은 뭐 제가 봤을 때는 문제가 안 될 것 같고, 어, 이 물 빠짐, 물 빠짐만 잘 떼면 뭐 큰 문제가 없이 막 편안한 그런 막 안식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냥 막 전망 좋고, 어, 물 빠짐 좋으면 뭐, 뭐 그걸로 만족하셔야 됩니다. 이미 명당은 없다.
예, 명당을 따지고 할 것 같으면 저 선진 국가 한번 나가봐요. 어, 호주나 미국 가보면 음, 우리처럼 뭐 이렇게 묘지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냥 막 동네 옆에 평평한데, 예, 온통 거기가 묘지라. 아, 예, 그런데도 뭐 그 사람들 못 사는 건 아니잖아요. 잘 살죠. 또 어떤 데는 보면은, 음, 성당이나 교회 안에, 교회 바닥에다가 어, 또 시신을 묻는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 호킹 박사 같은 경우에도 어, 얼마 전에, 예, 자기는 뭐 그런 캐톨릭 안 믿습니다. 그 사람은 자기는 신의 존재를 부정한다 이랬거든요. 그래도 이제 후손들이 알아서 그걸 갖다 이제 성당 바닥에 이제 묻는 것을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보잖아요. 예, 아무튼 예, 이 풍수지리, 특히 음택의 풍수지리를 따지는 시대는 이미 지나간 것 같아요. 어, 옛날 저희들이 어릴 때만 하더라도 뭐 그런 걸 많이 따졌는데 불과요 뭐, 어, 뭐 한 세기, 예, 한 삼, 사십 년, 사오십 년 지난 이 시대에 봤을 때는 오히려, 어, 예, 음택 풍수지리를 주장하는 것은 시대에 맞지 않다, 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유튜브 시청자들은 예, 그냥 막 묘 상관없이 나는 내 복대로 산다. 예, 내가 열심히 해서, 예, 내 업 잘 지어서 선업을 지어서 복 받고, 어, 그렇게 살면 되지. 예, 조상으로 해서 나는 예, 뭐 덕볼 생각 없다. 이 생각을 딱 해버리면 돼요. 예, 예, 그런데 예, 요즘 와서 예, 예, 납골당에 모시려고 일부러 또 개장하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 아까 전자에 말씀드렸듯이 관리하기가 엄청 힘들거든요. 어, 산이 그리 높지 않는데 또 지금 요래 다녀보면 음, 그냥 막 숲이 얼마나 우거져 가지고요. 어, 사람이 다닐 수가 없어요. 그러니 뭐, 어, 묘지를 찾아가는 것도 힘들죠. 그러니까 이제 후손들이, 아, 그러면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막 우리 이 납골당에 모시자. 이렇게 이제 합의를 해서 납골당에 모시는 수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무방합니다. 어, 그걸 또 보면은 이 수목장이라 해서 수목장으로 어, 화장해서 그 재를 묻는 수가 있는데, 예, 일단은 화장해버리면 어, 납골당에 모셔진 그런 이제 유해 유골이나 또는, 음, 잘 화장해서 나무 밑에 묻는 수목장 있죠. 이 수목장의 경우에는, 예, 풍수지리에서는, 예, 덕도 아니고 해도 아니다. 예, 덕도 없고 해도 없다. 아, 그렇게 판단합니다. 예, 그건 뭐, 어, 맞는 것 같아요. 예, 시신이 있음으로써, 예, 여기에서 기운을 발산하고, 시신이 있음으로써 이것이 이제 또, 어, 이 대지하고 연결이 돼서 뭐 이, 이렇게, 예, 에너지가 순환한다고 본다면 뭐 좀 일리가 있는 얘기인데, 예, 다 화장해버리고 재만 남는다면 뭐 재는 아무 힘이 없어요. 어, 그러니까 그 재를 가지고, 어, 길흉화복을 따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재를 어디 묻는 거, 어, 매장, 재를 가지고 매장하거나, 어, 또 재를 가지고 수목장 하거나, 어, 뭐 재를 납골당에 모시거나 하면은, 예, 그것은 그냥 후손으로서, 어, 조상을 잘 모시는 거지, 그걸로, 어, 길흉 또는 화복이, 예, 그 속에 있지는 않다 이 말입니다. 그냥 깨끗한 것이 그냥 뭐 여기 보면은, 어, 화장이죠. 음. 예, 예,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올해가 이 윤년이라, 윤달입니다. 윤달. 예, 윤달에, 예, 나는 묘지 관리도 힘들고 또 후손들에게 나는 부담도 주기 싫다. 예, 이런 분들은, 예, 그 선친의 묘 있다면 그것을, 예, 윤달에, 뭐 그냥 윤달에 하는 것도, 어, 뭐 불교에서 꼭 윤달에 해야 된다 그런 법이 있는 것은 아니고, 예, 그냥 뭐 이 옛날부터 내려오는 풍습이, 예, 윤달에 예, 이장을 하거나 뭐 개장을 하면 막 탈이 없다 하더라 이렇게 내려오는 것이지, 예, 절에서 나온 법은 아닙니다. 그냥 막 풍습이죠. 예, 풍습이 그러니 뭐 풍습대로 윤달에, 예, 개장을 해보시고 거기서 뼈가 조금 있다면 그걸 다시 화장해야 돼요. 그 자리에서 화장하셔도 될 겁니다. 하시고, 예, 삼, 사십 년 또는 뭐, 어, 칠, 팔십 년 지나서, 지나서 아무것도 없는 수도 있어요. 어, 삼, 사십 년 지나서 아무것도 없는 터가 좋은 터입니다, 사실은요. 예, 그럴 때는, 음, 그 밑에 흙이 있어요. 흙. 흙이 좀 새카맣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머리 부분의 흙, 또 심장 부분의 흙을 많이 말고 조금씩 해서 담아가지고 그걸 잘 말리셔야 돼요. 아주 건조를 잘 해야 돼요. 그래서 그것을 납골함에 잘 다시 담아서, 예, 그걸 자기가 원하는, 예, 납골당에 갖다가 잘 모시면 되는데, 예, 제가 권유하기로는 납골당도 절에서 하는 납골당에 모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지 비록 그 재가 되고 뭐 흙이 다 돼버려서 그 육신의 힘은 없다 할지라도 이 영혼은 남아 있잖아요. 예, 영혼 바로, 어, 영식, 예, 영식이 언제나, 아, 염불을 듣고, 그 다시 태어났다 하더라도 어, 그건 관계가 없습니다. 아, 예, 거기에 대해서는 또 후일에 태어났을 경우에 우리가 천도제 지내는 것이 무슨 또 의미가 있겠느냐, 이렇게 또, 어, 해서 백중에 제를 지내거나 또는 지장제를 제 지내는 문제에 대해서 어, 그건 뭐, 어, 뭐 그렇게 설득력이 없지 않느냐, 아, 그 별로 어, 의미 없는 일이 아니냐, 또 이렇게 물을 수도 있는데, 그 점에 대해서는 후일에 다시 모아서 그 부분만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어, 제가 아, 말씀, 예, 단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렇다 하더라도 어, 염불 소리 듣고 하면 그게 다 예, 거기가 영향이 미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 딴 데 예, 납골당 가시는 것보다는 예, 절에서 운영하는 납골당, 언제나 염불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예, 법당형 납골당에 모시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최상책입니다. 예, 저는 이 조상의 이 모시는 문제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예, 쭉 가지고 있다가 예, 저희 부모님이 예, 돌아가시고 바로 어, 납골당을 열고 절 안에 예, 법당형 예, 납골당을 만들고, 그 이후로 우리 신도들을 상대로 우리 신도님들하고 인연이 있는 분들을 예, 많이 모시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대구 큰절도 그렇고요. 예, 간포도량에도 어, 이 납골당을 아주 정말 쾌적하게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늘 예, 언제나 염불 소리를 듣도록 그렇게 장치를 해두었습니다. 예, 예, 아무튼 예, 납골 또는 예, 이장, 예, 이장하면서 개장해서 이장하면서 납골로 모시고자 하는 분들은 예, 인연 있는 사찰 납골당에 예, 문의하셔서 어, 예, 고인도 더욱더 편안한 예, 그러한 이제 안식처를 찾도록, 또 어, 후손들도 언제나 찾아가기 쉬운 예, 법당형 절납골당에 모시면 절에 와서 기도하면서 또 예, 예, 고인을 또 뭐 뵐 수도 있고 해서 여러 가지로 좋은 장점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예, 아무튼 어, 우리는 이 풍수지리에 대해서 어, 너무 무시하지는 말고, 그렇다고 해서 풍수지리를 너무 과신하거나 집착할 필요는 없습니다. 시대가 막 그렇게 변했습니다. 어, 예, 그래서 좀 현명하게 예, 이 묘관리 문제, 특히 예, 예, 음택이죠. 음택에 대해서는 조금 예, 깨인 생각으로 어, 예, 접근할 그런 시대가 되지 않았는가 생각합니다. 예, 예, 내일은 이 집터 어, 풍수지리에 대해서 양택 풍수지리, 예, 또 시간이 되면 예, 이제 장식 풍수 또는 인테리어 풍수에 대해서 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